오늘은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았습니다. 계시록 팔 장 이 절. 일곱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일곱 대접을 받았습니다. 계시록 십오 장 칠 절. 일곱은 숫자 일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입니다. 하나님의 수로 완전함, 충만함, 온전함, 그리고 끝맺음을 의미합니다. 먼저 일곱 나팔입니다. 나팔이 무엇입니까? 계시록에서 나팔이 불릴 때마다 재앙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일곱 나팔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보아왔습니다. 하지만 계시록에서 심판이라는 단어는 일곱째 나팔인 마지막 심판에서 한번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일곱 대접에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나팔의 경우 막고 있던 천사와 하늘에서 떨어진 별로부터 시작되는 재앙들임을 볼 수 있습니다. 막고 있던 천사의 경우는 첫째, 둘째, 여섯째 나팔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떨어진 별로부터 시작되는 재앙은 셋째와 다섯째 나팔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천사가 막을 필요는 없습니다. 즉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늘에서 떨어진 별은 하나님 나라에서 떠난 자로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대접으로 인하여 벌어지는 일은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나팔을 부는 동안의 일은 심판이 아니라 사탄의 편에서 행하는 어떠한 일들로 보아야 합니다. 먼저 구약의 말씀들을 통해서 나팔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십 장 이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나팔을 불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제사장은 엘르아살과 이다말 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호로서 목적에 따라서 어떻게 나팔을 불어야 하는지 부는 방법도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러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말씀입니다. 제사장 일곱이 일곱 양각 나팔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 일곱 번 성을 돌고 제사장들이 길게 나팔을 불면 큰 소리로 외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성벽이 무너진다고 하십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알리라고 하십니다. 요한이 들은 예수님의 음성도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이었습니다. 나팔은 큰 소리의 상징입니다. 지금은 여러 매체를 통하여 순식간에 온 세계에도 소식을 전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무것도 없었을 때 나팔은 신호와 경고의 수단이었습니다. 사람들을 모을 때, 전쟁이 일어났을 때, 또한 왕의 취임식에서도 나팔을 불었습니다. 역대기에도 시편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 나팔이 사용된 기록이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겔의 파수꾼의 나팔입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에는 파수꾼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파수꾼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경고를 합니다. 그런데 듣고도 경고를 무시하여 칼에 죽게 된다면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임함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사람이 칼에 죽게 된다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지만 그 죄는 파수꾼의 손에서 찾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삼았다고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의 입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경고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원리로 말씀하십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했을 경우를 말합니다. 만약에 에스겔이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 길에서 돌이키게 하지 않았을 경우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피를 에스겔의 손에서 찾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에스겔이 악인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돌이켜 그의 길을 떠나지 않았을 경우 그는 자기 죄악 때문에 죽고 파수꾼 에스겔의 생명은 보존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성을 지키는 파수꾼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하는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로 파수꾼의 나팔과 선지자의 입의 말을 연결시켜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도 예루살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그들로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 말씀. 새 언약과 관련하여 말씀하신 나팔.
이사야 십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어다. 이사야 이십칠 장 십삼 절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하나님은 새 언약과 관련하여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 땅 위에 사는 자는 기치를 세우거든 보고 나팔을 불거든 들으라고 하십니다. 나팔은 복음을 전하는 소리입니다. 그날에 큰 나팔이 불리고 사탄의 땅으로부터 사람들이 돌아와 하나님께 예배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속하셨기 때문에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으겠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스가랴 십 장 팔 절. 그리고 너희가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부르고 손을 흔들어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십삼 장 이 절. 우리는 구약의 말씀들에서 나팔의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나팔은 큰 소리, 말하는 소리, 알리는 소리, 경고하는 소리입니다. 특별히 새 언약과 관련하여 복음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곱 나팔을 부는 일곱 천사는 누구입니까? 천사는 헬라어 앙겔로스로 앙겔로 소식을 가져오다에서 유래되었고 뜻은 사자, 천사, 목사입니다. 그러므로 일곱 천사와 일곱 사자는 원어상으로 같은 단어입니다. 흰옷 입은 성도들과 천사들은 모두 하나님 보좌 앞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 오른손에 있는 일곱 사자를 예수님은 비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이스라엘에서 나팔은 제사장들이 불었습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새 언약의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에서도 너희가 나팔을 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너희가 전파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서도 천사가 아니라 사람이 복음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은 사람을 통하여 전하게 하셨습니다. 다음은 구조를 살펴봅니다. 성경의 번역에 따른 나팔의 구조는 팔 장과 구 장은 천사의 일곱 나팔 중 여섯 나팔까지 부는 말씀입니다. 십 장과 십일 장은 요한과 두 증인의 예언을 말씀하고 십일 장 후반부의 마지막 일곱째 나팔 부는 말씀이 기록됩니다. 십이 장과 십삼 장은 복음 나팔 부는 동안 만나는 대적의 진영을 말씀하고 십사 장에서 세 천사의 외침이 있고 곡식과 포도 수확으로 전체를 마무리합니다. 그러므로 팔 장부터 십사 장까지가 복음의 나팔로 볼 수 있습니다. 구조에서도 여섯째 나팔 다음에 사람의 증언을 설명하고 일곱째 나팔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사람의 증언이 끝나야 나팔이 다 불리게 됩니다. 주님은 요한에게 마지막 나팔 전에 요한과 두 증인의 예언을 말씀하여 나팔 불던 천사가 누구인지 설명하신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 보아야 할 중요한 것은 두루마리를 먹은 요한에게 다시 예언할 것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 장 십일 절. 이 말씀은 그가 이미 예언하고 있었음을 말씀합니다. 천사는 지금 여섯째 나팔까지 불었습니다. 이 말씀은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고 난 후에 요한이 예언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요한은 주님의 사자로 처음부터 복음의 나팔을 불고 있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복음의 나팔을 불어왔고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먹고 다시 나팔을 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앞에서 천사들이 불었던 나팔은 교회인 사자들의 복음 나팔임을 설명하는 말씀으로 보입니다. 내용 면에서 한번 살펴봅니다. 내용에서도 일곱 천사의 나팔에서는 단순히 나팔 부는 말씀과 사단편에서 행하는 일들을 말씀합니다. 요한과 두 증인의 예언은 요한이 펼쳐진 두루마리를 먹고 예언함과 두 증인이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아 엘리야로 모세로 삼 년 반을 예언하여 사람들을 건져내는 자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 천사의 외침에서는 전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곡식과 포도 수확을 말씀하여 인에서처럼 두 부류가 됨을 말씀합니다. 주님은 일곱 천사의 나팔, 두 증인의 예언, 세 천사의 외침으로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다르게 세 번 말씀하여 확증, 확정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교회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복음 전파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일곱 나팔을 부는 일곱 천사와 영원한 복음을 외치는 세 천사는 예수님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의 비밀인 교회의 사자로 보아야 합니다. 그들은 나팔을 부는 제사장입니다. 다음은 일곱 대접입니다. 일곱 대접은 무엇입니까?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계시록 십육 장 십구 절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진노의 술잔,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말씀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의 말씀은 마지막 대접으로 이루어지는 마지막 심판입니다. 진노의 잔은 진노의 대접입니다. 대접의 시작인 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서도 일곱 대접은 마지막 재앙임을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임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일곱 대접은 교회가 생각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입니다. 그러나 첫째 대접부터 여섯째 대접은 종말의 어느 시점에 있을 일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마지막 대접 전인 여섯째 대접의 경우 유브라데 강이 말라 동방으로부터 오는 왕들이 있는데 그들은 모세처럼 영적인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대접도 인과 나팔처럼 계속 일어나다가 일곱째 대접에 이르면 끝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일곱 대접을 쏘는 일곱 천사는 누구입니까? 일곱 천사에 대한 단어의 뜻과 관련하여는 일곱 나팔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성도에 대해서 처음 하신 말씀은 왕과 제사장입니다. 계시록 일 장 육 절. 그리고 성도의 다스림과 왕노릇에 대해서 계시록에서는 많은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심판은 또한 왕이 행합니다. 일곱 대접의 구조에서는 십오 장은 대접을 준비하고 십육 장에서 모든 대접을 다 쏟았습니다. 그래서 심판이 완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십칠 장, 십팔 장은 바벨론의 멸망을, 십구 장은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불못에 던져지는 것을, 이십 장은 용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불못에 들어가는 것을 나누어서 말씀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날에 멸망합니다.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도 십육 장은 일곱 천사가 대접을 쏟았다고만 말씀하고 나타나는 일들을 말씀합니다. 십구 장에서는 혼인잔치를 언급하여 어린 양과 연합된 교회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성도와 연합된 그리스도께서 성도와 함께 흰말을 타고 심판을 행하시는데 예리한 검으로 만국을 치고 철장으로 다스리심, 그리고 포도주 틀을 밟는 말씀으로 어떠한 다스림인지를 말씀합니다. 이십 장은 성도가 살아서 심판하는 권세를 받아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함을 말씀합니다. 심판과 왕노릇에서 천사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이는 십육 장에서 있었던 심판이 그리스도와 연합된 교회와 관련 있음을 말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접을 쏘는 일곱 천사는 원어가 같은 일곱 사자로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 오른손의 일곱 별은, 일곱 사자는 비밀입니다. 다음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관계를 살펴봅니다. 인은 개봉하는 것이고 나팔은 경고하여 알린다면 대접은 쏟아 붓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일곱 인으로 봉해진 말씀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열어주십니다. 교회는 그 말씀으로 일곱 나팔을 붑니다. 나팔을 부는 동안 사탄은 여러 가지로 훼방을 합니다. 그러면 교회는 말씀의 검으로 전하고 가르치고 명령함으로 일곱 대접을 쏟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로에게 이스라엘을 놓아주길 요구하자 바로는 마음을 강팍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학대하고 술사들을 통하여 이적을 행하여 훼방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지팡이를 사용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재앙으로 심판을 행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에게 가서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지팡이를 사용하듯 계시가 열리면 전하고 가르치고 사탄에게 대항하는 것은 함께 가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셨습니다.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은 특정 시대에 벌어지는 상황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성령님을 통하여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오게 됩니다. 성경의 계시는 개인적으로 점진적으로 열리고 교회 전체로도 점진적으로 열립니다. 이는 초대 교회로부터 지금까지 계속되는 일이고 예수님이 오실 때 완성됩니다. 그러므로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은 구속사를 이루는 도구입니다. 또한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은 동일한 사건들을 반복하여 다루게 됩니다. 동일한 사건들을 한번 살펴봅니다. 먼저 인에서 흰말을 탄 자가 이기고 나팔에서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고 두 증인이 예언하고 세 천사가 외칩니다. 대접에서 동방의 왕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백마 탄 자들이 심판을 합니다. 이 말씀들은 믿는 자들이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 나라가 커져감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사탄의 무리가 교회와 벌이는 싸움입니다. 인에서 붉은 말을 탄 자가 싸움을 하고 대접에서는 아마겟돈과 말탄 자들의 전쟁과 곡과 마곡 전쟁이 있습니다. 나팔에서는 나팔을 불 때마다 사탄이 훼방하고 싸움하는 모습, 바깥 마당을 밟고 성도를 이기고 죽이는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나팔에서 그들의 정체를 밝힙니다. 그 다음은 인에서는 영이 죽은 사람과 옛사람이 죽은 사람으로 나누어집니다. 나팔과 대접에서는 곡식과 포도의 수확이 있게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인을, 사탄은 짐승의 표를 받게 하여 두 부류가 됩니다. 일곱째 인, 일곱째 나팔, 일곱째 대접에 대한 말씀을 살펴봅니다. 계시록 팔 장 일 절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니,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십팔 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이방들이 분노하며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일곱째 인, 일곱째 나팔, 일곱째 대접은 모든 것이 끝나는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보상과 마지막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에서 동일한 주제를 반복함으로 두세 증인으로 말씀을 확증, 확정하십니다. 오늘은 구약의 말씀들과 계시록의 구조를 통하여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는 왕과 제사장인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사탄은 가만히 구경하지 않습니다. 사탄의 사자들과 진리에서 떠난 자를 통하여 광대하고 조직적으로 복음 전파를 방해합니다. 그러나 왕인 교회는 모세처럼 말씀의 검으로 대항하여 하나님과 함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갑니다.